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, 차돌이 김영수 대광 영광의 아버지 인사드립니다. 차돌이 김영수를 봐주시는 선생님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가끔은 차돌이 김영수에게 자동차를 저에게 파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차 1100만원에 사왔잖아요. 그러면 저는 1200만원 밖에 받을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넘게 1100에 사와가지고 1300 이렇게 넘게 무리하게 받아버리면 저에게 차를 파시는 분들이 아, 영수 저놈 욕심쟁이구만 이렇게 압니다. 그러하기 때문에 저는 받은 가격에서 입고비 50만원 들고 경정비, 광택비, 또 세차 광택 같이 들어갔는데 하여튼 이것저것 다 빼서 차돌 김영수가 매입한 차에서는 보통 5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마진 보면은 저는 너무나 흡족합니다. 그래서 이 차 시세 대비 원래 시세는 한 1300 하거든요. 근데 제가 1250만원에 <laughs> 1250만원에 소개하고자 합니다. 물론 사연이 있는 분은 더 싸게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차 한번 보시고 이 차가 어떤지 한번 봐주셨으면 합니다. 아반떼 AD 1600cc인데요. 아무래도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차인 듯 싶습니다. 아반떼 AD 등급은 밸류 플러스. 시그널 램프가 좀 멋지죠. 이 차 앞에 사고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시세 대비 100만원 쌉니다. 근데 이런 사고는 너무 자주 일어나다 보니까요, 큰 사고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시세 대비 100만원 낮게 측정했고요. 타이어 트레드 거의 90% 남아 있습니다. 가솔린 엔진이고요. 이렇게 제가 깔끔하게 자동차 보여드립니다. 저 건물 안에 차가 있었는데요. <laughs> 차도 바람 좀 쐬야 된 게 잠시 나왔습니다.
실내 사진, 실내 모습입니다. 아반떼 AD 2018년 <laughs> 여기 아닙니다. 7월식 1590 1600cc 휘발유, 주행거리가 76,000km입니다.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, 하이패스. 이 차 시세는 대략 1200 한 90만원 정도 해요. 근데 제가 이 차 한 1240만원에 소개 올려드리겠습니다. 1240만원. 2018년 7월식인데 주행거리가 77,000km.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. 하이패스도 달려있고요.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. 축 후방 경보 <laughs> 측 후방 경고 시스템도 있습니다. 옆에 차가 오면요, 여기 빨간불이 켜져요. 얘가 그래갖고 삐삐삐 하고 해가지고 추월 시에 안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네, 중고차 한번 올바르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